선유중앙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나오신 분이나 교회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2층 본당 로비 안내석에서 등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가 지켜야 할 슬기로운 예배 생활 안내입니다. 예배 시간 10분 전에 도착하여서 휴대폰은 잠시 꺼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앞자리 가운데부터 앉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음 모아 기도하고 집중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다음 주는 선교헌금, 사랑실천 및 장학헌금을 드리는 주일입니다. 여름사역 안내입니다. 교회학교 여름사역 일정을 확인하여 함께 기도로 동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주일에 시니어 여름 성격학교가 진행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은혜롭게 진행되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찬양대 대원 모집 안내입니다. 1부 엘림 찬양대와 2부 시온 찬양대에서 함께 섬길 찬양대원을 모집합니다. 함께 찬양으로 섬길 성도님들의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전교인 성경읽기 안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경 읽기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통독표를 사용하셔서 읽으시고 다 읽은 통독표는 교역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 8시 10분 본당에서 금요성령 집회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은혜와 기도의 응답으로 충만한 금요성령 집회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온 성도를 위해 중식으로 섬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교우 동정입니다. 중보가 필요한 성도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새가족 소개입니다. 200범 성도 윤영미 집사, 최석영 집사, 류상욱 집사님이 등록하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교회 청소 및 설거지 담당은 주보를 참고하셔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선유중앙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